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허준관세사입니다. 우리 십오 회차 모의고사 해설 강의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드디어 이제 전범위네요. 첫 번째 전범위 모의고사 해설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문제 일 번의 물음 일 번. 더블유티오 관세평가 협정 및 관세법에서, 법에 의거하여 관세평가에서 수출 판매의 의미 및 수출 판매 가격의 의미에 대해서 서술하시오라고 되어 있습니다. 이론적인 문제여서 한번 답안을 바로 같이 보도록 할까요? 자, 수출 판매의 의미는 뭐예요? 수출은 어떤 물품을 영역 밖으로 나가는, 가져나가는 행위. 그쵸? 수입은 어, 가져오는 행위. 그쵸? 국가 간의 실질적인 이동이 있어야 된다는 거고, 어, 그 다음에 수출 판매라는 용어도 있잖아요. 판매. 판매는 판매자와 구매자 간의 소유권 이재와 이, 소유권의 이전과 그에 대한 반대급부로서의 대가의 지급이 어, 발생되는 것을 의미하고, 판매라는 용어는 가장 넓은 의미로 협정에서는 받아들이고 있죠. 이런 내용 서술해 주시면 되겠죠. 수출 판매 가격의 의미는 뭐예요? 우리나라에 수출하기 위하여 실질적인 국제 간 이동을 수반하는 거래로서, 그 다음에 우리나라에 도착하기 직전에 이루어진 가격을 말하는 거죠. 네, 그래서 뭐 시간적 요건은 중요하지는 않은데 우리나라에 도착하기 직전에, 그리고 우리, 우리나라로의 수입을 야기하는 어, 거래에서의 형성된 가격이 중요하다. 어, 그 다음에 뭐 수입 물품의 거래 가격은 판매 계약이 체결된 시점과 계약 체결 이후에 어떤 시가 변동에도 상관없이 적용된다. 시가는 계속 바뀔 수 있죠. 그렇지만 당사자 간에 합의한 가격이 바뀌지 않은가, 않는다고 하면은 어, 시가는 소용, 상관이 없다라는 거. 자, 물음 이 번 보시면은 관세법에서 규정하는 수출 판매에 해당되지 않는 거래 유형 및 그 이유에 대해 서술하시오라고 되어 있습니다. 거래 유형 볼까요? 총 몇 개예요? 일곱 가지죠. 무상으로 국내에 도착하는 물품. 자, 그 이유는 뭐예요? 무상이니까 판매가 없다. 아까 대가, 그 소유권의 이전과 대가의 지급이 있어야 되는데 무상은 대가의 지급이 없잖아요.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이 일곱 개에 대해서 이유를 하나씩 써주면 됩니다. 이 번은 어, 위탁 판매 수입 물품이죠. 이것도 마찬가지로 소유권이 온전하게 이전되지 않았죠. 이거는. 어. 자, 수출자 책임으로 국내에서 판매하기 위해 도착하는 물품도 마찬가지로 소유권이 온전하게 이전되지 않았고, 별개의 독립적인 사업자가 아닌 지점 등에서 수입하는 물건은 뭐예요? 요거는 어, 그냥 그 물품의 이동에 불과하다. 지점 간의 물품이 이동한 것에 지나지 않으므로 수출 판매를 볼 수가 없다 하는 거. 임대차 계약도 판매가 아니기 때문에 소유권이 이전되지 않았고요. 무상으로 임차하는 것도 마찬가지예요. 무상이기도 하고 임차예요. 돈도 안 내고 소유권도 이전 안 됐고. 산업쓰레기 등 수출자 부담으로 국내에서 폐기하기 위해 국내에 도착하는 물품 같은 경우에는 이건 뭐예요? 수입 물품을 구매하는 것에 대한 대가가 아니라 수입 물품을 인수하고 폐기하는 대가를 오히려 지급받는 거기 때문에 수출 판매에 해당되지 않는다라는 거죠. 자, 물음 삼 번은 사례에서 자유무역지역에 위탁 보관하기 위하여 반입된 외국 물품을 원상태 그대로 우리나라에 수입하는 경우에 평가처리 방법 A와 B, B와 C, C와 D 간의 거래에서의 어, 중점으로 설명하래요. 자, 요거 우리 유명한 사례죠. 음. 자, 캐나다의 A, A는 캐나다예요. 물건 누구한테 팔아요? 일본 기업인 B, N 일.
목재 매매 계약을 체결한 거죠. 근데 캐나다 A사는 일본 B사의 요청에 따라 물건을 한국으로 선적한 거예요. 물건은. 그래서 B사는 해당 물품을 우리나라의 자유무역지대에 보관하면서 구매자를 물색하기 위하여 한국의 자유무역지역 입주업체인 C사의 창고에 위탁 보관했다. C. 근데 얘는 창고라는 거예요. 창고. 물건은 실제로 이 목재 물건은 실제로 이렇게, 이렇게 선적이 된 거고. C사는 음, 위탁 보관을 하던 중 C사는 B사와의 매매 계약을 체결했대요. 얘네들도 계약 일, 계약 이 매매 계약을 체결한 거죠. 어, 매매 계약을 체결했고, 그 다음에 위탁 보관의 경우에는 어, 뭐 국외 반출을 하여 업무가 종결되므로 국외 반출 시까지 보관 및 작업, 보관 및 작업 등 보관상 발생하는 업무 전반에 대해서는 C사의 책임하에 있대요. 자, 국내 판매 같은 경우에는 어, 한국 기업 C사와 일본 기업 B사와의 판매 계약 체결 시점에서 소유권이 이전되며 소유권 이전에 따른 모든 권한과 책임이 한국 기업 C사로 이전된다. 얘가 얘한테 계약됐을 때 소유권이 C로 넘어온다는 거죠. 어, 자, 그 D사는 어디 있어요? 아, D사는 이거네요. 어, 수입 통관 후 국내 물색, 국내 구매자를 물색해서 D사한테 판매한 거죠. 그럼 얘가 뭐예요? 계약 삼이 되겠죠. 자, 요런 거래 관계예요. 가격은 이렇게 나오니까 참고하시고요. 자, 요런 거래 관계에서 그러면 뭐 핵심이 뭐겠어요? 계약 일, 이, 삼 중에 어떤 가격을 채택해야 되냐인 거잖아요. 그게 이제 바로 우리 물음 삼 번에서 나오는 A와 B, B와 C, D와 C와 D 각각의 거래에 대해서 수출 판매 관점에서 설명하라는 거죠. 자, 일단 A와 B 거래를 볼까요? A와 B 거래. 이거 어때요? 우리, 우리 협정에서는 수입국에 소재하는 구매자에 대한 판매에서 형성된 가격을 바탕으로 우리가 과세 가격 결정하도록 되어 있죠. A와 B는 B, B가 구매자인데 얘는 일본에 소재한다라고 했으니까 수입국에 소재하는 당사자가 아니죠. 그렇기 때문에 얘는 적용하기가 어렵다. 자, 그 다음에 B와 C는 B와 C. B와 C는 언제 계약을 체결했어요? 물품이 우리나라에 들어와서 위탁 보관하고 있던 중에 매매 계약을 체결하고 소유권을 이전한 거죠. 자, 아까 우리가 위에서 봤지만 우리나라에 도착하기 직전에 이루어진 형성된 가격이어야 되는데 이미 우리나라에 도착한 후에 얘네들이 거래해서 어, 가격이 형성된 거기 때문에 얘도 안 된다. 그럼 C와 D는 계약 삼은 얘는 어때요? 얘도 얘랑 마찬가지죠. 이미 물건 도착해 있고 국내에서 판매한 것에 불과하잖아요. 그래서 얘도 안 된다. 그럼 결국은 뭐예요? 결국은 이 거래는 이 방법 이하의 방법에 따라서 과세 가격을 결정해야 되는 거죠. 네. 우리 수업 시간에도 뭐 다뤄봤던 사례죠. 네.